안녕하세요. 오늘은 유명 목격되고 있다는 유령선에 대해 알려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마리아선 메리 첼레스테는 천팔백칠십이 년 십이월 사일 미국, 뉴욕에서 출발하여 이탈리아의 제노바로 향하던 유명한 유로피언 선박이었습니다. 그러나 대서양 중앙에서 발견된 이 선박은 선원들이 사라진 상태로 발견되어 세계적인 유령선으로 유명해졌습니다. 마리아선은 총 열 명의 선원과 함께 출항했습니다. 그러나 이 선박은 출항 후 이 주가 지난 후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다른 선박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이때 선박은 모든 돛과 선박의 방향을 제어하는 조타석이 남겨져 있었지만 선원들은 모두 사라졌고 선박은 상당한 손상을 입었습니다. 이후 마리아선의 사건은 많은 이론과 추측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중 가장 일반적인 이론은 선원들이 식량 부족과 같은 문제로 인해 선박을 버리고 탈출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나 선원들이 왜 그렇게까지 급한 상황에서 선박을 버렸는지에 대한 명확한 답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또한 마리아선의 사건은 많은 영화, 소설, 논문 등에서 다루어졌으며 유령선으로 유명해진 이유는 선원들이 사라진 이유가 밝혀지지 않아서입니다. 이 사건은 선박의 미스터리와 함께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야기가 되었으며 현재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이 사건에 대한 이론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플라이잭 플라잉 더치맨은 네덜란드의 전설적인 유령선으로 해상에서 자주 목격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유령선은 네덜란드인들 사이에서는 디 블리에겐디 홀랜더로 불리며 영어권에서는 플라잉 더치맨으로 불립니다. 이 유령선은 십칠 세기 말부터 이야기가 전해져 왔으며 그 이야기는 여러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네덜란드인 상인이나 선장이 이 선박을 운영하다가 어느 날 대폭우에 맞아 침몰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선원들은 모두 죽었지만 선장은 유령으로 변해 이 선박을 계속해서 운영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유령선은 해상에서 자주 목격되며 그 모습은 매우 유려하고 빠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유령선을 목격한 사람들은 대개 불길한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예감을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또한 이 유령선을 따라가다가는 그대로 사라지거나 불길한 사고를 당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 유령선의 이야기는 네덜란드뿐만 아니라 영국, 독일, 프랑스 등 다른 유럽 국가에서도 유명하며 이를 소재로 한 영화, 드라마, 소설 등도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블랙 프린스. 블랙 프린스는 천구백칠십팔 년 호주 근처에서 발견된 유령선으로 선원들이 모두 죽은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이 유령선은 천팔백육십사 년에 영국에서 건조되어 인도와 호주를 오가는 항로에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천팔백팔십칠 년 삼월 이 유령선은 인도양에서 실종되었습니다. 그리고 삼십사 년 후인 천구백이십일 년 이 유령선은 호주 남동쪽 해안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때는 이미 선원들이 모두 죽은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이 유령선은 블랙 프린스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름은 영국의 역사적 인물인 에드워드 왕자 에드워드 The Black Prince의 별명에서 따온 것입니다. 이 유령선은 천팔백팔십칠 년 실종 이후 삼십사 년 동안 행방불명이었기 때문에 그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이 유령선의 실종과 선원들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이 유령선이 인도양에서 대폭우에 맞아 침몰했을 때 선원들이 모두 죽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명확한 증거는 없습니다. 이 유령선은 발견 이후 많은 관심을 받았으며 다양한 연구와 탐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이 유령선의 실종과 선원들의 죽음에 대한 수수께끼는 아직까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이 유령선은 여전히 해상에서의 수수께끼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노르망디. 노르망디는 천구백사십이 년 미국 뉴욕에서 화재로 인해 침몰한 유명한 여객선입니다. 이 여객선은 프랑스의 노르망디 지방에서 이름을 따온 것으로 천구백삼십오 년에 처음으로 진수되어 대서양을 오가는 여객선으로 활약했습니다. 노르망디는 당시 최신 기술을 적용한 대형 여객선으로 천여 명 이상의 승객을 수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 여객선은 미국과 유럽 간의 여행을 즐기는 승객들에게 인기를 끌었으며 특히 유럽에서 미국으로 이민한 이들에게는 중요한 수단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사십이 년 이월 구일 노르망디는 뉴욕의 피어 팔십팔에서 수리 작업을 받던 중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화재는 빠르게 확산되어 여객선을 휩쓸었고 노르망디는 수십 분 내에 기울어지며 침몰했습니다. 이 사고로 인해 천사백여 명의 승객과 선원 중 백이십삼 명이 사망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대부분의 승객과 선원은 구조되어 살아남았습니다. 이 사고는 당시 미국이 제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하고 있던 시기에 발생했기 때문에 미국 정부는 이 사고를 스파이나 테러리스트의 공격으로 의심하고 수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 사고는 화재로 인한 사고였다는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노르망디는 이후 수차례에 걸쳐 구조작업이 이루어졌으나 결국 천구백사십육 년에 해체되었습니다. 이 여객선은 그 당시 최신 기술을 적용한 대형 여객선으로 그 화려한 역사와 비극적인 결말로 인해 여전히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노틸러스. 노틸러스는 이천팔 년 인도네시아에서 발견된 유령선으로 선원들이 사라진 후 발견되었습니다. 이 선박은 미스터리한 사건으로 유명하며 여전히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노틸러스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제작된 네덜란드의 연구용 선박으로 해저 탐사 및 조사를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칠 년 십일월 이 선박은 인도네시아 바다에서 신비한 사고를 겪게 됩니다. 당시 노틸러스는 인도네시아 바다에서 연구를 수행하던 중 갑작스럽게 폭발하고 침몰합니다. 이 사고로 인해 노틸러스의 선원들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이후 인도네시아 해군은 이 선박을 수색하며 결국 이천팔 년 유월에 노틸러스를 발견합니다. 그러나 선원들의 시신은 찾을 수 없었으며 이 사건의 원인도 여전히 미스터리한 상태입니다. 노틸러스의 침몰 원인에 대해서는 여러 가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선내에서 가스 폭발이 발생하여 선박이 침몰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가설도 여전히 검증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노틸러스의 사건은 여전히 미스터리한 상태로 남아있으며 이 사건은 선박 안전 및 해양 연구 분야에서의 안전 문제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산타 마리아. 산타 마리아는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타고 온 유명한 선으로 천사백구십이 년에 카리브해에서 난파되었습니다. 이 선박은 크리스토퍼 콜럼버스의 유명한 항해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으며 이후 많은 역사적인 사건에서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산타 마리아는 십오 세기 초반에 스페인에서 제작된 크리스토퍼 콜럼버스의 세 번째 항해에서 사용되었습니다. 이 항해는 인도 서부를 향한 새로운 항로를 찾기 위한 것이었으며 이를 위해 콜럼버스는 산타 마리아를 포함한 세 척의 선박을 이용했습니다. 천사백구십이 년 시월 십이일 콜럼버스와 그의 선원들은 새로운 대륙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후 산타 마리아는 카리브해 지역에서 항해를 계속하며 콜럼버스와 그의 선원들은 새로운 대륙에서 다양한 문화와 자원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천사백구십이 년 십이월 이십오일 산타 마리아는 카리브해 해안에서 난파합니다. 이 사건은 콜럼버스와 그의 선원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으며 이후 콜럼버스는 산타 마리아의 나머지 부분을 이용하여 새로운 선박을 제작하게 됩니다. 산타 마리아의 난파 원인에 대해서는 여러 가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선박이 암초에 부딪혀 침몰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가설도 여전히 검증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산타 마리아는 크리스토퍼 콜럼버스의 유명한 항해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 선박으로 이후 많은 역사적인 사건에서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 선박은 세계 역사상 가장 유명한 선박 중 하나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이야기입니다. 퀸 메리 이 세. 퀸 메리 이는 영국의 유명한 여객선으로 이천사 년에 처음 선보였습니다. 이 선박은 영국의 대서양 연안과 미국의 동해안을 연결하는 여객선으로 럭셔리한 시설과 서비스로 유명합니다. 그러나 이 선박은 많은 유령 이야기로도 유명하며 많은 사람들이 이를 찾아 방문합니다. 퀸 메리 이 세는 이천사 년에 처음 선보인 이래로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선박은 삼백사십오 미터의 길이와 칠십이 미터의 높이를 자랑하며 이천육백이십 명의 승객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선박은 럭셔리한 시설과 서비스를 제공하여 선상에서의 여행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활동과 시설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퀸 메리 이 세는 많은 유령 이야기로도 유명합니다. 이 선박은 이전에는 대서양을 연결하는 여객선으로 사용되었던 퀸 메리, 퀸 메리와 같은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전에 사용되었던 퀸 메리는 천구백삼십육 년에 처음 선보였으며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는 군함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전 퀸 메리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사망하였으며 이후 많은 유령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퀸 메리 이 세에서도 많은 유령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선박에서는 이전 퀸 메리와 같은 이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전 퀸 메리에서 일어난 일들과 연관지어 이 선박에서도 유령이 출몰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 선박에서는 많은 승객들이 유령을 목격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으며 특히 선박의 선실과 복도에서 유령이 출몰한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유령 이야기는 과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은 이야기이며 이 선박에서는 안전하고 쾌적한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퀸 메리 이 세는 영국의 대서양 연안과 미국의 동해안을 연결하는 여객선으로 럭셔리한 시설과 서비스로 유명합니다. 여덟 번째 이야기입니다. 블랙비어스 블랙비어드의 퀸 앤스 리벤지는 해적 블랙비어드가 사용했던 유명한 유령선으로 미국 북쪽 해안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 선박은 십팔 세기 초반에 활동한 해적 블랙비어드가 사용했으며 그의 활약과 함께 전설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퀸 앤스 리벤지는 원래 프랑스의 상선으로 천칠백십칠 년에 블랙비어드와 그의 해적들에 의해 약탈되어 해적선으로 개조되었습니다. 이 선박은 사십 대의 대형 나무선으로 마흔 개의 대포와 함께 무장되어 있었습니다. 블랙비어드는 이 선박을 자신의 군함으로 사용하며 북쪽 해안을 중심으로 활동했습니다. 그러나 퀸 앤스 리벤지는 블랙비어드가 살아있을 때 오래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천칠백십팔 년에 블랙비어드는 미국 북쪽 해안에서 영국 해군과의 전투에서 죽었으며 그 후 이 선박은 다른 해적들에게 넘어갔습니다. 이후 퀸 앤스 리벤지는 해양에서 사라졌으며 그 존재는 전설로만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육 년에 미국 북쪽 해안에서 퀸 앤스 리벤지의 잔해가 발견되었습니다. 이후에는 많은 조사와 연구가 이루어졌으며 이 선박이 블랙비어드의 퀸 앤스 리벤지임이 확인되었습니다. 퀸 앤스 리벤지의 잔해는 대포, 탄약, 도자기, 유리병 등 다양한 유물들과 함께 발견되었으며 이를 통해 블랙비어드와 그의 해적들이 어떤 생활을 했는지를 엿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퀸 앤스 리벤지는 블랙비어드와 그의 해적들의 전설적인 활약과 함께 해양 역사상의 중요한 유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이 선박의 잔해는 현재 북쪽 해안의 노스캐롤라이나주에 위치한 퀸 앤스 리벤지 스테이트 히스토릭 사이트에서 관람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이야기입니다. 라코니아. 라코니아는 천구백사십이 년에 독일의 잠수함에 공격당한 후 침몰한 유명한 여객선입니다. 이 선박은 천구백이십일 년에 영국의 shipbuild 회사에서 건조되어 독일의 해외여행사인 헤이파그로이드에서 운영되었습니다. 라코니아는 독일과 미국, 캐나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호주 등을 연결하는 국제 여객선으로 그 시절 최신 기술을 적용한 혁신적인 선박으로 평가받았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사십이 년 구월 십이일 라코니아는 대서양에서 독일의 유 백오십육 잠수함에 공격당했습니다. 이 공격으로 인해 라코니아는 중앙부에서 분리되어 두 조각으로 갈라지며 천육백사십구 명의 승객과 승무원 중 천백십삼 명이 생존하지 못하고 사망했습니다. 이 중에는 영국, 미국, 캐나다, 호주, 남아프리카 공화국, 그리고 다른 국가들의 군인과 민간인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공격은 독일의 유 백오십육 잠수함의 함장인 월터 호르츠 월터 오튼가 예상치 못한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공격 이후 호르츠는 라코니아의 생존자들을 구하기 위해 다른 독일 잠수함들에게 구조 요청을 보냈습니다. 이에 따라 독일 잠수함들은 생존자들을 구조하고 이들을 라코니아의 구조를 위한 구명보트와 함께 미국의 구조 선박에 이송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독일과 연합군 간의 군사적 갈등에서 새로운 이슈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사건 이후 독일은 라코니아의 생존자들을 구조한 것에 대한 비판과 이들을 구조하기 위해 독일 잠수함들이 사용한 흰 깃발에 대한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독일은 이후의 잠수함 전쟁에서 구조작전을 수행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라코니아는 이후에도 여러 차례의 연구와 조사가 이루어졌으며 이 선박의 침몰 사건은 대서양 전쟁의 중요한 사건 중 하나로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열 번째 이야기입니다. 블루잭 블루잭 힐은 천팔백오십사 년 호주 근처에서 발견된 유령선으로 선원들이 모두 사라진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이 선박은 미국에서 건조되어 호주와 뉴질랜드 사이를 운항하는 국제적인 선박으로 운영되었습니다. 그러나 천팔백오십사 년 삼월 이 선박은 호주 근처에서 발견되었으며 선원들이 모두 사라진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이후 블루잭은 여러 차례의 조사와 연구가 이루어졌으며 이 선박에 사라진 선원들과 그들의 운명은 여러 가지 이론과 추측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일반적인 이론은 해일이나 폭풍으로 인해 선박이 침몰하고 선원들이 모두 바다로 떨어져 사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론에도 불구하고 블루잭의 사건은 여전히 미스터리한 이야기로 남아 있습니다. 이 선박에 사라진 선원들과 그들의 운명은 여러 가지 이론과 추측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이 선박이 발견된 이후로 많은 사람들이 이 선박의 이야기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와 조사는 블루잭의 역사와 이야기를 보존하고 이 선박의 사건이 일어난 시대와 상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연구와 조사는 선박의 안전과 선원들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개발하는 데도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열한 번째 이야기입니다. 노르웨이 스타. 노르웨이 스타는 이십 세기 초반에 건조된 유럽의 대표적인 여객선 중 하나였습니다. 이 선은 천구백삼십칠 년에 노르웨이의 국영선사인 데트 노스케 베리타스에서 건조되었으며 초기에는 노르웨이와 미국 사이의 여객 운송을 주로 담당했습니다. 그러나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면서 노르웨이 스타는 군사적인 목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사월 독일군이 노르웨이를 침공하면서 노르웨이 스타는 노르웨이 해군의 호위를 받아 군사적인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이후 노르웨이 스타는 영국으로 이동하여 군수품과 인양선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사십이 년 십일월 이십오일 노르웨이스타는 영국에서 미국으로 향하는 여객선으로 운항 중이었습니다. 이때 독일의 유보트 사십삼 호 잠수함에 의해 공격당했습니다. 노르웨이스타는 물속으로 침몰하기 전에 구명보트를 타고 탈출한 승객과 승무원들이 있었지만 이들 중 많은 사람들이 추운 바다에서 생존하지 못했습니다. 노르웨이스타의 침몰은 그 당시 미국과 영국에서 큰 충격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여객선은 많은 인명과 함께 유럽의 역사와 문화를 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후 노르웨이스타는 대중문화에서도 자주 언급되며 영화와 소설 등에서도 이 여객선의 비극적인 운명이 다루어졌습니다. 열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레드페어 레드펄은 중국 해역에서 발견된 유령선으로 해적들이 사용한 것으로 추정되는 선박입니다. 이 선박은 중국의 광둥성 해안에서 발견되었으며 그 시기와 구조 등을 고려해 십팔 세기 말부터 십구 세기 초에 건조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레드페어는 전체 길이가 약 이십칠 미터, 폭이 칠 미터 정도인 나룻배 형태의 나선형 선박으로 나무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선박은 이천칠 년에 발견되었을 때 이미 상당히 훼손되어 있었으며 부분적으로는 바다 밑에 묻혀 있었습니다. 그러나 선박의 일부분은 상당히 보존 상태가 좋았고 이를 통해 그 시기의 선박 건조 기술과 해적들이 사용한 전술 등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레드페어는 해적들이 사용한 것으로 추정되는 이유는 선박의 구조와 발견된 유물들을 통해 해적들이 사용하는 전술과 장비 등이 확인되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선박의 앞쪽에는 큰 크기의 포탄이 장착되어 있었으며 이를 통해 해적들이 다른 선박을 공격하는 데 사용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선박 내부에서는 화기와 함께 칼, 창 등의 무기들이 발견되었습니다. 레드페어의 발견은 중국의 해양 역사와 문화를 연구하는 데 큰 기여를 하였으며 선박의 보존과 연구를 위해 중국 정부와 다양한 연구기관들이 협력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레드페어와 같은 역사적인 선박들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파악하고 그들의 역사와 문화를 보존하고자 하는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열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블랙 라이트닝. 블랙 라이트닝은 천구백사십일 년 호주 근처에서 발견된 유령선으로 선원들이 사라진 후 발견되었습니다. 이 선박은 호주의 남쪽 해안 근처에서 발견되었으며 그 시기와 구조 등을 고려해 십구 세기 말부터 이십 세기 초에 건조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블랙 라이트닝은 전체 길이가 약 삼십 미터, 폭이 육 미터 정도인 선박으로 나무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선박은 주로 어로나 연안 수송 등에 사용되었으며 그 시기의 선박 건조 기술과 디자인을 보여주는 좋은 예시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블랙 라이트닝은 선원들이 사라진 이후 발견되었기 때문에 이 선박에 대한 수수께끼와 이야기가 많이 돌고 있습니다. 선원들이 어떤 이유로 사라졌는지 그리고 그들이 어디로 갔는지 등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일부 이야기에 따르면 블랙 라이트닝은 제이 차 세계대전 중 호주 근처에서 일어난 해전과 관련이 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해전에서 블랙 라이트닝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 선박이 해전과 관련이 있다는 이야기는 여전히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블랙 라이트닝의 발견은 선원들의 실종과 함께 이야기의 소재로 자주 언급되는 유령선 중 하나입니다.
이 선박은 그 시기의 선박 건조 기술과 디자인을 보여주는 중요한 자료이며 선원들의 실종과 관련된 이야기는 여전히 많은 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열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아르카디아 아카디아는 천구백사십이 년 일본의 잠수함에 공격당한 후 침몰한 유명한 여객선입니다. 이 선박은 천구백삼십구 년에 영국의 피앤오라인에 의해 건조되어 주로 호주와 동남아시아를 연결하는 여객선으로 운영되었습니다. 아르카디아는 전체 길이가 약 이백 미터, 폭이 이십오 미터 정도인 대형 선박으로 최대 천사십육 명의 승객과 오백 명 이상의 선원을 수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 선박은 일 등급 승객실과 이 등급 승객실, 그리고 각종 시설과 서비스를 갖춘 크루즈 선박으로 그 시기의 최신 기술과 디자인을 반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사십이 년 사월 칠일 아르카디아는 일본의 잠수함에 공격당했습니다. 이 공격으로 인해 선박은 큰 피해를 입고 최종적으로 침몰하게 되었습니다. 이 공격으로 인해 많은 승객과 선원이 사망하였으며 생존자들은 구조작업에 참여한 호주와 미국의 군함에 구조되었습니다. 아르카디아의 침몰은 그 당시의 전쟁 상황과 함께 대규모 여객선이 전쟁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 중 하나입니다. 이 선박은 그 시기의 대형 여객선의 모습과 함께 전쟁이 선박 운영에 미치는 영향을 보여주는 중요한 자료입니다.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블랙스퀘어 블랙스쿨은 천팔백사십사 년 미국 근처에서 발견된 유령선으로 선원들이 모두 죽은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이 선박은 그 당시 대서양에서 활동하던 영국의 나무재 선박으로 선원 열일곱 명이 탑승하고 있었습니다. 천팔백사십사 년 오월 블랙스퀘어는 미국에서 리버풀로 향하던 중에 신호탄을 발사하며 사라졌습니다. 이후 삼 개월간 이 선박은 발견되지 않았으며 사라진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팔월에 블랙스퀘어는 미국 근처 해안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발견된 블랙스퀘어는 모든 돛과 선원들이 죽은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선원들은 모두 머리를 베어내고 피부가 검게 변색되어 있었으며 선박 내부에는 아무런 흔적도 없었습니다. 이후 수사 결과 선원들이 해적에게 습격을 받았을 가능성이 제기되었으나 정확한 사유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블랙스퀘어의 사건은 그 당시 선박 운영의 위험성과 함께 해적과의 전쟁 상황 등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 중 하나입니다. 이 선박은 미스터리한 사건으로 유명해져 다양한 이야기와 추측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블랙스퀘어의 역사와 함께 그 당시 선박 운영의 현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